자, 다시 은신 뿅! 그럼 그롬 됐다. 그롬 비글링 나오지 않을까 여기로? 야호! <laughs> 은신. 야인시대 다 보고 나서 그 어디 틀면은 만화 나왔거든요? 그 만화 나왔는데 그때 이제 야인시대 딱 보고 돌려갖고 그 만화가 뭐냐면 유유백서라는 만화인데 <laughs> 그 개재밌었는데 <laughs> 하여튼 그거 봤지롱. 우리 편 립이 이걸 못 먹을 것 같으니까 요거를 땡겨갖고 먹어보자. 비벼. <laughs> 야, 치즈 뺐다. 이득. 아, 근데 요거 잡고 싶은데? 어디 건방져요. 라사둠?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외막이구나.
금화가 부족합니다.
어! 어! 어!
금화가 부족합니다.
야, <laughs> 왜 안 내려가죠, 이거? <clears throat> 억가가 심하네. 뭐야, 이건?
마법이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뭐하냐? 아! 살려줘! 음? 혼자 맛있는 거 먹네. 아! 까비. 까비, 까비. 마실 안 키냐? <laughs> 건방지네? 파장을 다시 삽시다. 파장은 써야 돼. 힐각 잡을 때는 렉터한테 파장만한 템이 또 없긴 하거든요. 쭈글스, 쭈글스. 아, 야.
곧 죽음이다.
미안. 야, <laughs> 도망쳐. <laughs>
승리뿐이다.
어, 뭐야 이건 또. 안녕.
단숨에 돌진하라.
아, 링크 있는데. <clears throat> 야, 화분 때문에 못 가겠어. 아, 겁나 아프네. 미안. 미안. 외막이구나. 안돼. 아우!
마법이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악망 다음에 이제 뭐 마방이랑 뭐 이런 저런 템을 가야죠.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방템?
뭐 불파장, 뭐 마방갑 요런 식으로. 이제 헤드셋을 좀 껴볼까?
후퇴는
소리를 들어보자. 아, 이거 가기가 참 애매하다.
감시탑 파괴. 오크의 앞길엔 승리뿐이다.
아니 이거! 아, 진짜 억까가 너무 심하지 않나. 이게 바로 억까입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안 돼.
전진해야 살 수 있다.
어라? 어라?
부족의 미래가
나 살려! 나 살려줘! <laughs> 야! <laughs> 야, 아까 그 억까 때문에 죽었잖아, 이거. 요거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야미. 네, 이번 판은 공템 갈 거예요. 팀이 저랑 호흡이 안 맞아요. 호흡이 안 맞는다는 게 실력이 안 맞는데 이게 아니라 캐릭터가 렉터랑 어울리는 캐릭이 하나도 없어서 내가
오크의 힘을 보여줘라. 전쟁의 허리케인.
공템을 안 가면은 뒤에 이제 공템 가고 딱 공템을 안 가면은 이제 찍고 할 수 있는 게 라사둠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내가 좀 딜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서 이제 곧 뚫릴 때가 시작됐으니까
단숨에 돌진하라.
가는 척! 가는 척!
내가 돌아왔다.
오케이. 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야, 이거 봐. 아!
잔혹한 처단자.
오!
우리에게 후퇴 따윈
어저 건방진 보고가 나 죽여줍시오 하면서 뛰어오던데? 죽여줘야지. 샤카잔의 창이다. 독댐! 공격력 온! 물론 4, 7밖에 안되지만 나 끌기도 있어 이제. 이 파장 필요 없다 이제.
오크의 앞길엔 승리뿐이다.
파장 버려. 요걸로 파장딜 넣는단 마인드. 어?
명예로운 오크의 전사들이여.
본인의 탱킹을 과시하면, 너무 과신하면 안됩니다. 오블리는 녹아요.
피가 끓는구나.
안녕.
올바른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정보를 하나 가볼까? <clears throat> 정보 있나? 있네.
후퇴는 곧
후예 후예. 부숴 부숴. 로자 나갔어요.
파수병기 파괴.
<clears throat>
제압되었습니다.
노엘만 살면 되겠는데. 쟤 버리고.
오크의 앞길엔 승리뿐이다.
너무 깊숙이 들어왔어. 로자가 탈주를 해버렸슈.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아, 이건 빼야겠다. 좀 아파요. 웨이트하고 비글링이 와있을 수도 있긴 한데. 저기 센터에 있네. 야, 죽었네.
깨부숴주마.
어! 휠 못 돌았다. 아, 휠 돌았으면 잡은 건데. 로자 나갔는데 그냥 나갈까? 얘 템까지 팔린 거 보니까 일단 재접속은 안 하겠단 마인드거든? 아, 못한다는 거거든?
내가 돌아왔다.
그러면 불리한데, 안 그래도 CC 연계 없어갖고 라사둠 말고는 이제 로자 Q밖에 없는데
오크의 앞길엔
이거 먹고 있잖아. 아, 역시 패기가 좀 힘들다 얘는. 궁 쓸 거면은, 궁포 다 쓸 거면 사실 포만 쓰는 게 좋은데 뭐 이득 받지롱. 종복도 쓰자. 아프다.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아, 하필 얘 와도 얘가 오네. 살려줘! 카오시우. <laughs> 야, 안된다 이제. 아이아스의 알카 플루토를 동시에 넘어뜨린 다음에 라사돔이 들어가면서 노엘이 거기서 딜을 하면서 내가 디지나 비글랭을 뒤에서, 이건 먹어야 돼. 야, 이 은신이 더 낫다 이거.
파수병기 파괴.
<laughs> 아, 은신으로 간다. 자, 은신! 은신 렉터 뿅. 잠깐, 제너가 없죠? 아, 근데 이 플로터가 옆에 있어서. 아, 애매해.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은신 렉터라고. <laughs> 다시 돌아간다고. <laughs> 안녕.
야, 제너 사야겠다.
내가 왔다.
저쪽도 은신 비글링이 있어. 일단 다시 은신 뿅!
내가 돌아왔다.
그럼 <laughs> 그롬 됐다. 그롬. 야, 아, 얘는 잡기가 좀 힘들어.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버리고 이거는 디지를 노려봅시다. 아, 요 녀석이지 바로. 아유, 은신이지롱.
그의 앞길에 승리뿐이다.
야, 은신 재밌네. 난 은신 상태여. 어?
여기 내가 돌아왔다. 파수병기 파괴! 모든 파수병기 파괴! 전진해야 살 수 있다.
비글링 나오지 않을까 여기로?
누가 울부짖는
야호! <laughs> 은신. <laughs> 뭐야? 아! 한번 걸렸어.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어흥. 내가. <laughs> 야, 이거 재밌다 이거.
명예로운 오크의 전사.
얘네 제너를 안 사네. 플루토는 제너네요.
전진해야 살 수 있다.
야, 너 왜 그래?
피가 끓는구나.
튀어요. 아니, 보거가 막 피방, 홍련의 방패, 마왕갑에 이런 거 들고 있어서 이템으로는 절대 원콤이 안 나고.
여기 내가 돌아왔다.
아, 이거 봐. 그냥 다 뭉쳐다녀.
단숨에 돌진하라.
디지가 조금 느린데? 그리! 유후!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유후! <laughs> 아, 이거 재밌네. 가는 척. 아.
후퇴 곧 죽음이다.
야, 링크 거기 안 갔는데 못 잡았니?
한 놈도 남기지 마.
미안.
전진해야 살 수.
무적이나 블링크가 필요한데.
단숨에 돌진하라. 내 손에 달려.
오, 넘어뜨리기 합류 좋아요. 야, 근데 진짜 알카라스 개단단하다 그냥. 저 어떻게 잡기도 힘드네.
물러서지 마. 내가 왔다.
아! 빈결. 빈결은 좀 써먹기가 어렵다.
명예로운 오크의 전사들이
어차피 못 들어. 여기 기방신 2명 있는데
오크의 앞길엔 승리뿐이다.
라데스도 높고 그냥 렙업이나 합시다. 근데 우리 로자미오 10렙이라 절대 못 이길 텐데 이거.
전사들이여, 오크의 힘을 보여주라.
네, 그렇죠. 뭐 이제 수템이 여러가지 많이 좀 그렇지. 어쩌겠어. 소통 안 하겠다는데 뭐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단숨에 돌진하라.
자, 들어가자 은신. 다 나왔어.
여기 내가 돌아왔다.
이거를 오히려 기회로 이걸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우리 둘이? 배럭을. 용 있다.
파수병기
용이다. 누가 포타는지 모르겠지만
오크의 앞길엔 승리뿐이다.
건방지게 거리도 안 재고 공 막 쓰네.
부족의
야, 우리가 어떻게 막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득 많이 봤거든요 여기서? 막기는 좀 그런 것 같다 근데.
후퇴.
아우, 피가 안 차, 피가. 이거 미생 저는 감. 아니다, 그냥 더 밀자. 더 밀자, 더 밀자. 이거 이루도 팔고 은총.
전진해야 살 수 있다.
여기까지 해줬으니까 이제 알아서 밀 겁니다 노엘이.
명예로운 오크의 전사들이
아이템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세드릭이 아주 든든하게 잘하고 있구만.
우리에게
든든해요 세드릭. 안돼, 죽지만 마. 가는 중.
오크의 앞길엔 승리뿐이다.
그렇지. 노엘은 어떻게 됐지? 포탈 탔네. 이거는 제가 가가지고
단숨에 돌진하라.
아, 배럭을 밀고 포를 탔구나. 피가 안 달어. 무아키오 때리는데.
전진해야 살 수 있다.
<laughs> 야, 회피라 역시 피가 안 단다. 피가 안 달아. 아, 24렙. 하지만 마데메는 없다. 이거 뭐냐 이거.
우리에게 후퇴 따윈 없다.
어흥. 안녕 노포.
안녕, 노포. 야, 이거 끊어줘. 나 죽어! 아, 야, 빨리 좀 해주지. <laughs> 빨리 좀 해주지. 아쉽다. 왜 날 버리고 튄 거니? 아, 내가 얼마나 조직을 위해 개처럼 일을 했는데.